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의 채권자 정보 보호 대응 전략. 채권 추심 과정에서 채권자의 신원이나 연락처 등이 불필요하게 노출될 경우 예상치 못한 법적, 심리적 부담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정보 보호를 위한 체계적인 대응이 매우 중요합니다. 특히 채무자가 보복성 연락을 시도하거나 명예를 훼손하는 경우 채권자의 일상에 심각한 피해가 초래될 수 있어 사전 예방 조치가 필요합니다. 이에 따라 추심을 진행할 때에는 변호사를 통한 위임 절차를 활용하셔서 채권자 본인의 개입을 최소화하고 모든 서류나 연락도 법률 대리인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또한 소송 서류 제출 시 주소 비공개 신청이나 송달 대리인의 활용 등 법적으로 인정된 보호제도를 병행하시면 효과적입니다. 실무에서는 채무자 측의 악의적인 정보 요구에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매뉴얼을 사전에 준비하고 통화 내용이나 메시지 등의 대응 기록도 확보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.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는 변호사를 통해 정보 공개 거부의 정당성을 주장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명예훼손이나 업무방해로 형사 대응도 가능하므로 신속한 법률 검토가 필요합니다. 채권자의 권리 보호는 회수 절차 못지않게 중요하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체계적으로 대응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